두 번째 심은 볼게요. 미세먼지의 실체. 왼쪽 잠깐 보면요. 미세먼지의 개념, 미세먼지란 뭡니다 라고 정의, 뭐뭐란 뭐뭐다. 미세먼지의 종류에 대해서 분류를 해줄 거고요. 그러면 분류해 놓으면 나머지 얘네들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 그 다음 분류의 기준은 뭘까라는 거에 주의하셔야 되겠고, 미세먼지 생성 원인 및 영향이라고 해서 원인과 결과, 어머, 인과관계에 대해서의 이야기해 주는데 세상에 설명문에 들어가는 정의, 분류, 인과관계, 중요한 내용 전개 방식 다 들어가 있네. 시작해보자. 대기 중에 존재하는 입자상 물질들은 대개 분산물질, 뿌리고 흩어지는 물질이 되는데 개개의 입자 지름이 영 점 영영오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되는 미세한 입자에서 백 마이크로미터에 이르는 비교적 큰 입자들까지 다양합니다. 대기 중에 존재하는 입자상의 물질은 분산물질로 구성되어 있고 크기가 다양합니다. 그럼 미세먼지 분류한다라고 했을 때 크기로 분류하나? 화학적 조성, 생성 메커니즘, 입자의 모양 등은 매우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이러한 입자상 물질 중 입자의 크기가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면 미세먼지, 그 중에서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것을 초미세먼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미세먼지란 뭡니다. 개념을 정의했고요. 아, 먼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세부적으로 나눠서 설명해줬죠. 그럼 이제 뒤에 내 얘기는 뭐 나와야 돼? 미세먼지는 특징 자세히, 초미세먼지의 특징 자세히, 뭐 이렇게 나와줘야 되겠지. 우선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은 오케이. 두 번째 단락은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이네요. 자연적 요인과 인위적 요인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자연적 요인은 대기로 유입되는 미세먼지에는 토양 입자, 소금 입자, 꽃가루, 화산재 등이 있습니다. 자연도 지들이 스스로 미세먼지를 만들어내는구만. 미세먼지의 대부분은 아, 인위적 요인에서 발생을 하는데 그러면 인위적 요인에 집중해야 되겠군. 보일러나 발전시설 등에서 화석연료를 태울 때 생기는 매연, 자동차 배기가스, 공사장 비산먼지, 흩어져서 날아가는 먼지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세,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은 뭐예요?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을 자연적 요인과 인위적 요인으로 구분해 놨습니다.
세 번째 단락, 미세먼, 초미세먼지를 생성하는 대표적인 물질은, 아, 초미세먼지에 대해서 얘기할 건가 봐요. 이산화황, 질소화합물, 암모니아, 유기기체 등이다. 왠지 이거 이름만 봐도 초미세먼지가 좀 심각할 것 같은데. 우선 이산화황은 화력발전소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이산화황 여러 개가 달라붙은 황산, 황산염이라는 초미세먼지가 발생합니다. 이산화황에서 황산, 황산염이 발생합니다. 자동차에서의 배출되는 질소화합물은 자동차 질소화합물. 대기 중에 달라붙어서 질산염이라는 초미세먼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소, 돼지 등의 가축과 인간에서 배출되는 암모니아는 공기 중에 수소와 결합해서 암모늄을 만드는데 이것도 초미세먼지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일부 국가에서는 그 뭐지? 농장들 있죠. 소 방구 끼면 엄청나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거기에 세금도 매기고 그러죠. 이것도 초미세먼지 일종이다. 화학적 용매를 쓸 때나 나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기기체도 대기 중에 산화 과정을 거쳐 서로 달라붙으며 유기탄소라는 초미세먼지를 만듭니다. 이처럼 초미세먼지를 이루는 요소들은 다양합니다. 다양하니까 그냥 미리 체크할까? 초미세먼지는 어디에서 만들어진다? 이산화황. 다음 질소화합물, 암모니아, 유기기체, 요런 애들이 초미세먼지를 만들어냅니다. 네 번째 단락. 그렇다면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첫 번째 단락에서 물어본다? 아, 단락의 첫 번째 문장에서 물어본다? 무조건 그 단락 전체의 핵심 내용일 겁니다. 네 번째 단락 한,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세요 하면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뭐 요렇게 해놓으면 끝이지. 우선 풍속 기압과 같은 기상 요인을 들 수가 있습니다. 풍속이 빠르면 대기 중의 순환이 활발해져서, 풍속이 빠르면 화살표, 대기 중의 순환이 활발해져서 화살표, 오염물질이 대기에 잘 섞이기 때문에 화살표, 미세먼지나 오염물질의 농도는 낮아집니다. 포인트는 요거네. 바람이 빠르게 불면 오염물질의 농도 낮아진다. 평균 풍속이 컸던 이천십이 년 바람 많이 불었나 봐요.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낮았던 것이 이것을 뒷받침해 줍니다. 다음 기압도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 풍속, 어, 기압.
대부분 고기압일 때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게 나타납니다. 고기압이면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다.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을 때에는 상대적으로 공기의 정체 현상이 심해져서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다면 화살표, 공기의 정체 현상이 심해져서 화살표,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 어, 고기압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고기압인가 보다. 오늘 바람이 많이 안 부나 보네. 지구온난화 또한 미세먼지 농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름철에 날씨가 더워지면 사람들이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땀을 흘리는 것처럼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온도가 높아지면 화살표, 나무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유기기체를 뿜어낸다. 어머, 세 번째 단락에 여기 유기기체도 초미세먼지 만들어내는 원인 중에 하나였었는데 초유기기체 언제 생겨? 날씨가 더워질 때. 따라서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화살표, 나무에서 유기기체가 더 많이 나오는데 이것을 재료로 쓰는 유기탄소로 이루어진 에어로졸이 더 많이 만들어져서 에어로졸이 더 많이 만들어져서 화살표, 대기 중에 미세먼지의 농도가 더 높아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체크하러 갈까요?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주는 것 뭐 있었어? 풍속. 그 다음에 기압. 그리고 또 뭐 있었어? 온도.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나타나 있었네요. 내려가 봅시다. 마지막 단락. 다섯 번째, 반대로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 그리고 또 화살표 이렇게 해놓을까요? 네 번째 단락은 기후가 미세먼지에 영향을 주는 건데, 다섯 번째 단락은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네. 미세먼지와 기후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필리핀의 피나투보산에서 일어난 화산 폭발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화산이 폭발하자 거기에서 나온 화산재와 가스들이 성층권까지 올라가 대략 오 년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어마어마하네. 많은 양의 미세먼지가 성층권에 올라간 결과 화살표. 아, 다섯 번째 단락은 인과의 방법이 쓰여져 있구나. 혹은 시간 순서대로 되어 있으니까 과정의 내용 전개 방식이 쓰여져 있구나. 먼지가 성층권까지 올라가 태양복사 에너지가 많이 반사가 되어서 어머, 대기 온도가 떨어지는 결과를 낳았는데, 원래의 온도로 회복하는데 오 년이나 걸렸습니다. 미세먼지는 햇빛 등이 작용하여 기후변화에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되어 있고, 밑에 또 서술형 문제가 하나 있었죠? 팔 번 하나 같이 확인하고 오, 육, 칠 번 또 이 분 드리도록 할게요. 윗글에 A와 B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생각해야 돼. 왜 이런 걸 문제로 만들어 놨을까? 아, 독서 지문 중에서 과학 지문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 현상이 벌어지는 순서라든가 원인과 결과, 인과결계, 인과관계가 중요한 거구나 이거예요. 그래서 지문 읽을 때 지저분해지기는 하지만 자꾸 화살표 표시하는 거지. 고기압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 공기가 움직이지 않지. 공기의 정체 현상이 심화됩니다. 공기의 정체 현상이 심화됩니다. 공기가 움직이지가 않아. 그래서 미세먼지 확산, 잘 퍼지지를 않지. 그래서 미세먼지의 농도가 증가합니다. 지구온난화가 되면 아, 더워. 나무도 살아야 되거든. 그래서 유기기체의 배출량이 증가를 하죠. 그러면 공기 중에 뭐가 늘어나? 에어로졸이 증가합니다. 에어로졸의 양이 증가하여 그렇게 되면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 뭐라고? 기압이 높을수록, 기온이 높아질수록 미세먼지의 양이 증가하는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어, 바람도 우리 아까 하나 있지 않았었나? 바람은 어떻게 될수록? 바람은 적게 불수록 이렇게 되어 있죠. 오, 육, 칠 번 세 문제 혹시 풀었어요?
아니.
네, 이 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빠르시구만. 역시 시간 내에 위로 또 올라와 볼게요. 오 번 윗글을 읽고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이거는 오엑스도 아니야. 있냐 없냐 문제죠. 일 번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미세먼지의 종류 있어요? 있죠. 어디에 있어요? 두 번째 단락에 있지. 두 번째 단락에 뭐라고 나와 있었는데, 자연적인 요인으로 미세먼지, 토양 입자, 해염 입자, 꽃가루, 화산재 이런 애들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일단 답은 일 번 되겠네. 체크는 그래도 하나 해놓고 갑시다. 자연적인 요인으로서는 어디 체크를 하면 여기 있죠. 토양 입자, 해염 입자, 꽃가루, 화산재 얘네들 얘기하죠. 오의 이 번 초미세먼지를 생성하는 화학물질의 종류는 세 번째 단락 여기 훅 밑줄 그으면 되지. 이산화황, 질소화합물, 암모니아, 유기기체. 오의 삼 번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주는 기상적인 요인 뭐 있었어요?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네 번째 단락 첫째 줄 풍속, 기압과 같은 기상요인. 기온도 있죠. 사 번 미세먼지 중에서 초미세먼지를 나누는 기준은 크기였었는데 여기 있네요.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면 미세먼지, 이 점 오 이하면 초미세먼지. 그래서 있고, 오 번 미세먼지 농도를 줄이는 효과적인 정책에 대한 이야기는 없죠. 그러니까 오의 답은 오 번. 밑으로 내려오셔서 육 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앞에 또 지문 보면서 체크할게요. 어디 있을까? 일 번 미세먼지가 지구기후 변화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다. 그렇지. 맨 마지막 단락에 보면은 어디에 있어요? 반대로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구십일 년 화산 폭발.
육의 이 번. 대기 중에 존재하는 입자상 물질들은 다양한 양상으로 존재를 합니다. 대기 중에 입자들은 다양한 양상이라고 하면 모양이 다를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지름이 영 점 오부터 백까지 크기들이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이 번 맞는 얘기지. 육의 삼 번. 온도가 높아지면 나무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유기기체를 만들어냅니다. 그 얘기 어디 있어요? 여기에 있지. 유기기체를 만들어냅니다. 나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기기체 이런 애들이 있죠. 그리고 그 더 자세하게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네요. 온도가 높아지면 나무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유기기체를 뿜어냅니다. 다음 사 번. 자연 미세먼지는 인공 미세먼지와 달리 건조한 지역에서 주로 발생한다? 그런 얘기 있었나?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오, 사 번 틀린 이야기. 오 번. 화력발전소에서의 주로 배출되는 이산화황은 화력발전소. 일단 여기까지는 또 얘기가 맞죠. 이산화황은 화력발전소. 이산화황은 화학결합을 통해 초미세먼지가 됩니다. 황산, 황산염이라는 초미세먼지가 됩니다. 오 번 맞는 얘기지. 그래서 틀린 거는 사 번. 다음 칠 번. 이 글의 내용 전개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 했어요?
오 번.
그렇죠. 대상, 먼지를 초미세먼지와 미세먼지로 구분하여 분류, 각각의 종류를 제시한 후 자연적인 건지 인공적인 건지 대상과 영향을 주고받는 요소들을 요 말이죠. 인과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맞는 얘기지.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오 번. 오케이. 잠시만요.